안녕하세요. 우리 집 뒷베란다에서 보는 단풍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. 멀리 안 가도 이렇게 좋은 단풍나무들이 다 보입니다. 멋지죠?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집 뒤에 펼쳐져 있으니 너무 좋죠. 아찔하죠? 구 층이라서 그래요. 한 사, 오 미터 되는 음, 이 뒷길 바로 연이어서 이렇게 앞, 어, 바로 앞에 산이 펼쳐집니다. 저기 산등성이 하늘과 맞닿은 저것도 보이고요. 여기 어, 산 정상이 정상은 아니고요. 작은 봉우리인데 이게 국기봉입니다. 돌산 국기봉. 그 앞에 있는 요 마른 응? 여인 손 같은 요 나무가 자작나무고요. 음, 이렇게 황갈색으로 빛나는 이런 음, 단풍도 멋지고요. 아직 녹색이 좀 섞여 있죠. 예. 여기를 아직 많이 팔았습니다. 너무 멋져요. 개인적으로는 이 빨간 단풍을 좋아합니다. 요, 요 나무가 보면은 아주 그 벚꽃처럼 하얀 꽃이 활짝 펴요. 무성하게 핍니다. 요 나무 참 좋아하고요. 이것도 예, 흑갈색의 가지와 나무 줄기, 둥치가 이파리 속에서 숨어있는 살짝살짝 엿보이죠. 예. 나무 이파리들 사이에, 단풍 사이로. 요 나무가 참 좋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녹색과 황색, 청색, 뭐 갈색, 빨간색, 노란색 막 어우러져서 우리 집 뒷베란다에서 앉아서 보는 멋진 단풍들이 펼쳐져요. 창밖으로 이런 풍경을 보며 마음을 쉴 수 있는 이런 집이 좋은 집이죠, 그죠? 뭘 돈으로 카운트 해가지고 이 집이 얼마네, 뭐 투자 가치가 얼마네, 뭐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집은 팔고 사는 하우, 하우스가 아니에요. 재산이 아니에요. 물건이 아니고 거래하는 물건이 아닙니다. 집은 홈이에요, 홈. 내 영혼과 내 정신과 내 마음이 깃들어 있는 둥지죠. 내 사랑과 추억과 모든 것이, 모든 관계가 시작되는 삶의 터전입니다. 그걸 어떻게 돈으로만 카운트하겠어요? 보이지 않는 가치, 돈으로 셈할 수 없는 그런 가치들이 훨씬 큰 거예요. 그런 가치들은 대체할 수 없잖아요.
아내와 아이와 같이 했던 추억들이 어린 곳, 그런 추억을 어떻게 돈을 주고 사겠어요? 그런 사랑과 슬픔과 기쁨과 모든 감정이 다 녹아있는 곳이 집인데, 이거를 언제 어떻게 사서 쌀 때, 뭐 지금은 살 때가 아니라는 둥, 뭐 덧들여서 사서 어떻게 하면 돈을 얼마를 벌 수 있다는 둥, 뭐 사놓으면 올라갈 가치가 있다는 둥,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. 내가 얼마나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얼마나 행복하게 살 수 있나, 그런 걸 공간적으로 담보해 줄 수 있나 하는 것이 집의 가치입니다. 저는 이 집 전에도 얘기했지만 강남의 집하고 안 바꿉니다. 돈으로 바꾸라면 뭐 바꿀 수, 바꿔서 다시 이 집을 사겠죠. 뭐 몇 채를 살 수 있으니까. 그렇지만 두 개를 바꿔서 살라 그러면 절대 그, 그런 곳에 안 삽니다. 이 단풍이 제가 지금 사 년째 보는데 이 빨간 단풍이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. 보면 여기가 벚꽃처럼 하얗게 꽃이 피는데 벚꽃보다 조금 늦게 펴요. 이 나무가 얼마나 멋진 나무인지 몰라요. 그리고 이 밑에 음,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하트처럼 이렇게 여름에는 하트 방석처럼 그렇게 그 이파리와 가지가 이렇게 펼쳐지는 이 나무가 참 또 예뻐요. 그런 것들을 어떻게 또 돈으로 카운트해서 사고 팔고 하겠어요. 오늘도 돈에 연연해 하지 말고, 그렇다고 뭐 돈을 또 무시하고 살 수는 없죠, 현실적으로. 예. 그런 바보스러운 삶을 살게 되면 인생이 비참하게 돼요. 그렇게 하라는 뜻이 아니라 돈에 얽매이지 말라는 거예요. 내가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돈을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 할 수 있는, 좀 어폐가 있죠. 마음대로 컨트롤 한다니까 뭐 엄청 돈이 많아가지고 재벌처럼 마음껏 뭐 돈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이 말 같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먹고 살 수만 있고 돈에 지지 말고 돈에 눌리지 말고 내가 돈을 이끌어 나가고 돈을 내가 관리할 수 있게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. 밥만 먹고 살면 그렇게 돈에 얽매이지 않고 살 수 있어요. 생존이 문제가 되는 사람, 그거는 뭐 내가 뭐라고 말을 못하죠. 그래서 돈에 깔리지 말고 돈 위에 올라타세요. 돈을 방석처럼 깔고 앉으세요. 돈에 내가 눌려서 그걸 무거운 짐으로 지고 가게 되면 인생이 너무 피폐해지는 겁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